어젯밤 서울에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사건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인기 가요 경연 프로그램 복면 가왕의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것으로 프로그램의 오랜 베테랑 호스트인 김성준의 돌발적인 행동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김성준의 건강 상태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던 터라 그가 보인 갑작스러운 행동은 더욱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녹화가 계획대로 무리 없이 진행되는 가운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모든 아티스트와 제작진이 김성준의 전문성 덕분에 녹화는 차질 없이 이어졌지만 녹화가 종료되기 1시간 전쯤 김성준이 돌연 자신의 자리를 떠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녹화 현장의 스태프들과 게스트들 모두 그의 행동에 놀랐으며 스튜디오 안은 순간적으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진해성이 미니 인터뷰를 진행하는 도중에 발생하여 충격을 더했습니다. 진해성이 밝은 조명 아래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을 때 김성준이 갑자기 녹화를 중단하라고 지시한 후 무대 위로 걸어갔습니다. 이 순간 모든 이들이 상황의 심각성을 직감했으나 김성준이 진해성에게 다가가 마이크를 건네며 오늘부터 이 프로그램의 MC를 맡아보라고 제안한 순간 현장은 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진해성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고 이 상황이 대본에 없는 즉흥적인 상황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그러나 김성준은 동원에게 이 역할이 어울린다고 확신하며 그가 음악 프로그램의 MC로서 필요한 모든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성준은 동원의 목소리, 외모, 타고난 방송 감각이 이 역할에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은 겸손하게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김성준의 제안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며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MC 역할을 맡기에는 배워야 할 것이 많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겸손한 반응은 그를 향한 존경과 지지를 더욱 불러일으켰습니다. 한편 제작팀은 김성준의 제안을 바탕으로 진해성을 김성준과 공동 MC로 초대하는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같은 변화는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제작진과 출연진 모두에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복면 가왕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커지고 있으며 앞으로의 방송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이 펼쳐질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성준의 이 깜짝 행동은 단순한 예능적인 연출을 넘어서 그가 후배에게 신뢰를 보낸 따뜻한 마음과 진해성이 가진 잠재력에 대한 진지한 평가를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